안녕하세요, 미니밀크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 미니어처 작품 소개할 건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 첫 번째는요, 먹음직스러운 아이스크림이 있어요. 이거는 마카롱 아이스크림이에요. 맨 첫 번째는 마카롱을 만들었다가 그 마카롱을 계속 쌓다 보니 계속 아이스크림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빨대로 만들었는데 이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굳어버렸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작품은 지금 현재 8개밖에 없으니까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건 체리 케이크고요. 이거는 그저께 만든, 아니 이건 이게 3일 지난 거예요, 만든 지. 이거는 라임 토핑이고요. 이건 한 1월달쯤에 만든 걸로 기억나요. 진짜 오래됐죠. 이렇게 있고, 아 맞다, 저기 그 뭐냐, 아, 아닙니다. 일단 그리고 일단 다음에 계속 깜빡깜빡거리는 거 죄송합니다. 이거는 누구님 출처를 했어요. 출처님이 밝히지 말라고 해가지고 안 밝힐 거고요. 일단은 이렇게 있습니다. 찹쌀떡 여기다가 초코 뭐냐 팥, 그리고 이건 초코딸기입니다. 초코딸기. 그리고 이건 딸기 케이크입니다. 그 딸기 레진으로 사용했고요. 차이가 나요. 이거는 그냥 물감으로만 붙여서 한 거예요. 이게 좀 차이가 좀 나긴 하더라고요. 살짝. 일단은 그리고 이렇게, 아니면 이게 물감일 수도 있고 이게 지금 제가 모르겠어요. 일단 이거는 된장국이고요. 이건 제가 작품의 중앙에 놓는 대표인 거예요. 왜냐면 이게 제가 이거에 맨 첫 번째 처음 만들었던 작품이어서 맨날 이게 가운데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, 일단 이거 어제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아직 조금 안 말랐어요. 근데 살짝 말랐긴 해요. 어제 완성이 됐거든요. 그리고 이런 건 다 플라스틱 점토로 만들었어요. 지금 현재 한 6토핑 그 정도 있습니다. 5토핑이 있네요. 일단은 제가 방금 소개한 게 전부 다였고요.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제 거 영상 많이 많이 봐주세요. 일단 정말로 감사하고요. 방금까지는 미니밀크였습니다. 그러면 봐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